아 씨발.
아, 야, 미친년아.
아.
저 사람 잡아요. 야, 미친년아. 진짜로. 판자, 야, 미친년아.
아. 마누라 사랑해.
야, 미친. 진짜 개같은 게임. 아, 야, 미친년아. 이제 제인이가 터지겠구만. 문재인 아님. 어? 아니 잡자마자 할 줄 몰랐죠. 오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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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애비 없는 새끼. 응, 캠핑하면 니만 손해야. 이거 풀피는 사람 가져야 되는데.
이미 구함.
나이스. 저력시련이 과연 맞아줄까?
맞아줘.
맞았네. <laughs>
아우 아우. <laughs>
앉아봐. 발전기 쳤으면 나 다 바로 이렇게 했는데.
내가 이겼다 병신아. <laughs>
아, 여기 있구나.
어디 호프다.
어! 야, 안 돼요. 죽고 싶지 않아요. 죽고 싶지 않아요. 아, 아 싫어요. 안 돼. 안 돼. 존나 맛있게 먹네. 먹방 유튜버인가? 이 같은 게임 두 번 다시 안 할 거야. 데프트 하러 가야지. 어, 야, 미씨. 나이스. 와, 미쳤다 그냥. 응, 호포 써도 못 잡는 병신아.
방구 개사기 너프 좀 해라 좀. 아니, 방구는 원래도 좀 강력했어 대인전은.
어이, 방구라니 입 조심해라. 더 클라운님이시다.
내 생각에 방구가 갑자기 이렇게 세진 이유는 그거야. 엔티티님한테 찾아가서 옷 다 벗고 이제 알몸 도계자 한 거임.
<laughs> 아, 씨발.
알몸 도계자 하면서 <laughs> 뱃살 바닥에 다 눌려가지고 그냥 한 번만 힘을 주십시오.
<laughs> 키가 야, 미씨. 다 스페이스바야 개 같은 거. 저거 모임?
어, 드레지다.
들으시다. 아
그 손해가 있긴 하겠지만. 예?
안녕하세요.
와! 아니야, 왜 들어간 거임?
몰라. 오케이.
오, 씨.
온다.
온다. 나 그 녀석이 와.
안녕하세요. 와, 벌써?
야, 미씨려. 간다.
안녕하세요. 저 땡이 하우.
열렸다.
존나 못 때리네.
사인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함? <laughs> 쟤 뭐함?
안돼, 죽지 마. 안돼,
제부야 안돼.
제발요.
<laughs> 어! 야, 차라리 개손에 죽어. 제부야, 개손에 죽어. 그렇지!
어, 루인 있다 여기. 오, 쉣. <laughs>
이거 보세요.
어, 씨, 모임? <laughs>
어머, 이번에 새로 산 모자예요? 잘 어울린다.
A few moments later.
진짜 존나 못생겼다 진짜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아, 걔, 저, 잠깐만.
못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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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지.
짬실려나!
가까운데?
야, 피리 쪼갔음.
이거 보세요.
야, 이 자지야, 빨리 이거 돌려.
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
재미없는 게임이야.
<laughs> 죽어. <laughs>
야, 비켜!
어!
어!
영진님 잠깐 아까부터
안돼! <laughs> 할 수 있어, 은주야.
나,
할 수 있어, 은주야. 할 수 있어, 넌. 넌 할 수 있는 아이야. 넌 할 수 없는 아이야. 구해줄까? 구해줄까?
근데 어,
와! 돈가스 맛있다. 얘 출구에다 돈가스 깔아놨네.
나 돌리지 마라. 그 나 돌리지 마라. 구 맞춰놔라. 야, 이 새끼야. 넌 알 수 없어.
은주야, 넌, 넌 할 수 있는 아이야.
라고 말해주세요.
넌 할 수 없는 아이야.
힘드네 또 놔주는 거야? 야, 네가 놔야 내가 나가지. 네가 놔야 내가 나간다고. 놔봐, 나보라고. 씨발년아, 나보라고. 씨발년아, 나보라고, 나보라고. 야, 이 개새끼야. 뒤질래? 야, 이 개새끼야.
좋다.
왜? 또 돌아?
난 뛰어야 돼. 나는 한 방이야. 나는 한 방이야. 나 한 방이야. 나 한 방이야.
이거 보세요.
야, 존나 무서워.
이거 보세요. 아!
나, 나 한 방이야. <laughs> 존나 무서웠어. 야, 미씨. 나 복수러 가야지 하는데 저 멀리서 두두두두두두두두두 푸팡 푸팡 이러면서. <laughs>
은주야 뭐라고?
뭐지? 원감이 없나 보네.
야, 이
어?
아, 잡혔다. 애들이 얘 뒷목까지 잡혀줄 정도면 엄청 빨았을 거 아니야. 거시기 맞음. 거울 씻고 맞음. 이속 개느림 저거. 야, 거식인데? 내 말이 맞잖아. 빼라니까. 안 빼고 지랄. 아, 진짜 얘네 거울 씻고 상대를 못하나 봐. 마작집. 아, 쫓기는구나.
이거 보세요.
뿡.
발전기 잡지 말고 치료하라고, 야, 미친년들아. 아니, 둘 다 이거린데 왜 발전기 쳐만지고 있는 거야? 아, 저럴 줄 알았어. 아, 진짜 얘들아. 살인마 상대할 줄도 모르는 애들이랑 게임하기 싫어요. 아, 저 새끼들이 다 망쳤어.
게임하기 싫어짐.
내 말이.
왔다, 나한테 왔다, 나한테 왔다.
리워드를 받아야겠지. 가분컨.
이렇게 좋아.
자, 눈뽕 한번 당하시고. 이십구는 그래도 소리 듣고 따라오네.
저기 잡던 거 돌리러 감.
이렇게 좋아.
페이크다 이 병신. You fucking slowly.
짝집 가면 하루 종일 돌걸? 이속 개느려서.
음, 하루 종일 하는 중.
아!
일로 와. 아, 참을 수 없어. 너는
야, 미션.
아,
먹을 거야.
장충동 개ㅈ밥 보쌈.
응, 이미 늦었어.
나 손절함.
응, 이미 늦었어. 일찍 왔어야지.
보인다, 보인다. 일로와.
<laughs> 식구 존나 느림. 아, 미션.
가자, 가자, 가자.
<laughs> 실명.
리워드, 리워드를 받아. 일로 와.
일, 이 픽. 겜삭해라. 병신. 병신. 야, 미씨. 진짜 병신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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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렇게 이렇게 장충동 개ㅈ밥 보쌈.
아, 받아야 돼, 이 새끼야.